못 불렀네. 잡아놔, 일단 잡아놔. 뒤에 있어. 그렇지, 됐어, 됐어.
민지야!
오우 쉣. 올려, 올려, 올려. Nice, nice. 아니, 돌아도 돼. 천천히. 됐어. 발만 대. 아, 아. 천천히 했어. 오, 아. 괜찮으세요? 어디 맞은 것 같은데? 헤이!
쌓였어, 거의 쌓였어.
헤이! 마무리. 아! 안 다치게, 안 다치게. 어이. 셋!
뭐냐고!
야, 야, 프리킥 연습 좀 하자. 아, 쏘리, 쏘리. 다들 미안. 끝나고 연습 좀 하자, 우리. <laughs> 아, 나 혼자 나와서 할게, 씨. Hey! Hey! Hey!